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 이슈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의 혼술 칠월 십이일 월요일 저녁 시간에 인사드립니다. 아, 민주당 의원들 이재명 대표에게 질질 끌려다닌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 이것저것 괴담을 퍼뜨리면서 어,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를 방어하기에 급급하죠. 자, 오늘은 이 서울 양평고속도로 어, 양평 쪽의 이 분기점이 이 김건희 여사 일가의 땅이 있는 곳이다. 그래서 전혀 그 뭐 어떤 개발 호재도 아닌 것을 억지로 더 탐사가 이 가짜뉴스 전담, 어, 더 탐사가 만들어낸 가짜뉴스를 그것을 가지고 이해찬, 뭐 이재명 이렇게 확대를 시키면서 심지어 오늘은 이 김두관이, 김두관 의원이 이 윤석열 정권 퇴진 운동을 하는 좌파단체와 같이 좌파단체로 국회를 끌어들여서 기자회견을 하는 막 이런, 이런 상황까지 지금 어, 갔습니다. 이 상황에서 또 한 팀, 이번에는 또 후쿠시마 괴담을 퍼뜨리는 팀은 일본으로 갔습니다. 일본으로 갔는데 일본으로 간 민주당 의원들의 면면이 예, 어떻게 보면 참 가관입니다. 이, 이 사람들도 어떤 여러 가지 각종 비리에 휩쓸려 있었던 사람들, 아니면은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데 앞장서서 지금 고소고발을 막 당한 사람들, 어떻게 하면 이런 사람들을 어, 중심으로 그 팀을 구성했는데, 이 후쿠시마 뭐 핵오염수 해양투기 저지 국회의원단 이래서 민주당, 그리고 민주당 출신, 뭐 민주당 출신인데 뭐 재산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출당을 당한 그 무늬만 그 무소속 의원들 있죠. 이 사람들이 그 일본으로 갔습니다. 현지에서 뭐 일본 시민단체와 함께 방류 철회를 촉구하겠다. 일본 시민단체 뭐 일부가 또 있는 모양입니다. 같이 통하는 쪽이 이박 삼일 일정인데 일본에 그 체류를 할 의원단은 모두 열한 명이었는데 안민석, 여러 가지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안민석도 가려고 하다가 뭐 손목을 다쳐서 불참했다. 뭐 다른 이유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열 명이 갔는데 뭐 박범계, 양이원영, 위성곤, 이 사람이 뭐 티에프 뭐 단장인데 그때 티비조선 토론에 나와서 어 전 세계적으로 광우병에 걸린 사람이 수십만 명이다. 어처구니 없는 말을 했다가 어 가짜로 들통이 나니까는 아니 사람이 아니고 소다. 광우병 걸린 소가 수십만 마리다. 이렇게 하고도 아무런 사과도 하지 않고 그렇게 했던 인물이죠. 이 인물 또 무소속 뭐 양정숙, 윤미향까지 포함해서 이 사람들이 일본에 가서 오늘은 어, 낮 열두 시에 삼십육 조, 삼십육 점 일 도까지 올랐는데 이 후쿠시마 지역이 이, 아, 도쿄로 갔습니다. 도쿄. 어, 도쿄에 거기 도쿄 전력이 있으니까는 도쿄 기온이 낮 열두 시에 이 삼십육 점 일 도, 엄청난 더위죠. 그런데 총리 관저 앞에 모여서 뭐 집회를 했다. 어, 그리고 앞으로 이박 삼 일 동안 머물면서 이런저런 집회를 한다 하는데, 자, 윤미향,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들을 이, 그 지원금을 여러 가지 수법으로 빼돌리고, 뭐 그 과정에서 이 할머니들과 언쟁을 벌이고, 또 한, 한 사람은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고 숱한 이 논란을 벌였고, 그래도 아직 국회의원입니다. 국회의원으로 버티고 있는데, 이 윤미향이 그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 지원금을 이 착취했다, 뭐 이런 그 논란에 휩싸였던 윤미향이 또 일본에 갔습니다. 일본에 가서 음, 이, 이 뭐 오염수, 오염 처리수 문제와 관련한 어, 뭐 행동을 하고 있는데, 오늘 이 뉴데일리, 인터넷 언론 뉴데일리가 단독으로 보도를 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 보도 내용을 보시면은 얼마나 정말 이 사람들이 일본에 가서 이렇게 활동하는 게 진정성이 있는가, 어, 의심을 하게 되는데, 뭐 새삼스러운 일은 아니지만 이 소개를 드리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뉴데일리가 오늘 오후 늦은 시간에 단독으로 보도한 내용은 이겁니다. 후쿠시마 사고 직후에도 일본에서 맥주 파티 열더니 민주당과 오염수 방일 내로남불 윤미향. 동일본 대지진 오 개월 뒤인 이천십일 년 팔월 일본 방문해서 아사히 맥주 파티를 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팔일에도 윤미향이 일본 가서 새우, 해산물 먹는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렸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아이에이이에이 보고서 나오자 이 항의한다고 방일을 했다. 국민의힘에서는 오염수 투쟁도 참 내로남불이다. 안전한 거 다 알면서 자기들은 먹고 자기는 먹고 해놓고 지금 국민 선동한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 어떤 일이냐면은 동일본 대지진이 그때 일어난 것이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이죠. 그래서 그 대지진 때문에 후쿠시마, 어, 제일 원자력 발전소에서 원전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그런데 약 오 개월 후, 오 개월 후인 이천십일 년 팔월 사일 윤미향, 음, 그때는 국회의원이 아니죠. 아직 본인의 정체가 탄로나기 전입니다. 할머니들 막 이용했다는, 어, 윤미향 한국정신대 문제대책협의회 상임대표. 자, 그래서 또 일본 여행을 갔습니다. 뭐, 뭐 때문에 갔는지 남편과 같이 갔다고 합니다. 일행들과. 이, 또 뭐 어떤 공무를 뭐 빙자한 어떤 뭐 일본 여행이었겠죠. 그것이 이제 그 뭐, 이 맥주 파티를, 아사히 맥주 파티를 벌였다고 하니까.
어, 아사히 맥주 파티를 벌였는데, 음, 그랬던 그가 십이 년 뒤 지금은 오염수 논란이 되자 일본 총리 관저 앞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반대 이 투쟁에 나서고 있다는 겁니다. 음, 여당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 직후 일본 맥주를 아무렇지도 않게 마시던 윤미향이 갑자기 후쿠시마에서 정화 처리된 물을 이 핵폐수라는 이재명의 선동에 동조해서 지금 일본까지 달려갔다. 이게 뭐냐면은, 어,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에 이 그 원전 사고가 나고 후쿠시마 제일원자력 발전소에서, 발전소에서 원전 사고가 발생한, 지-, 발생한 직후에 일본은 이 년 동안, 무려 이 년 동안 하루 삼백 톤씩의 이 오염수 처리가 되지 않은, 그때는 아주 처리도 안 된 막 사고가 발생했으니까 그 오염수를 이 년 동안 바다에 갖다 방류를 막 갖다 버렸습니다. 이 년 동안. 그리고 그러니까 정제가 되지 않는 물이죠. 전혀 뭐 삼중수소 이런 거 뭐 걸러지지도 않고 뭐 알프스 이런 그 거르는 장치도 없었고 그냥 그대로 다 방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일본 앞바다에 쫙 떠, 떠 있을 텐데, 음, 이 년 동안 그렇게 됐습니다. 지금은 다 이 정류를 해서 알프스를 거쳐서 뭐 위험 물질들을 제거를 해서 내보내기 때문에 아이에이이에이가 안전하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전혀 그런 조치도 없었던 물이 일본 앞바다에 막 떠 있을 때 그때 아사히 맥주를 마시면서 파티를 했다. 그리고 이 이천십일 년 팔월 사일 일본을 방문해서 남편 김모 씨와 일본의 현지 시민단체 소속 사람들이네요. 현지 시민단체 소속 사람들과 같이 아사히 맥주를 마시면서 건배하는, 건배하는 모습이 담긴 사진 자료를 이 뉴데일리가 입수를 해서 오늘 보도를 했습니다. 이 사진은 윤미향이 그때 당시에 자신의 페이스북에 직접 게시했던 사진입니다. 자랑스럽게 네, 일본 가서 이런 활동을 했다. 그 일본의 현지 시민단체들과 맥주 파티도 벌였다. 아사히 앞에 쫙 놓고. 자, 그런데 이 후쿠시마 여기에 아사히 맥주 공장이 있습니다. 아사히 맥주 공장이, 생산 공장이 일본의 여러 곳에 있는데 이 홋카이도, 이바라키, 나고야, 스이타, 하카다 그리고 후쿠시마를 포함해서 여섯 개 지역에서 맥주 생산 공장을 운영을 하고 있다. 홋카이도에서 나온 맥주, 어, 아사히 그것을 가지고 이 파티를 벌이는 사진을 버젓이 게재했던 윤미향. 지금 일본, 이 시간에 일본에 가서 뭐 왜 후쿠시마 뭐 물을, 그 원전 사고나 물을 버리느냐, 바다에 버리느냐. 지금은 다 정제된 물이고 그때는 정제도 되지 않았을 때 일본에 가서 이 아사히 맥주를 마셨는데, 물로 뭐 맥주를 바닷물로 만드는 건 아니죠. 바닷물로 만드는 건 아니지만은, 어, 어쨌든 원전 사고 직후에 후쿠시마에서 일본산 맥주, 어, 파티를 벌였다. 그 원전 사고 때 그 일본에서 많은 수많은 희생자가 있었죠. 자, 그런데 그쪽 현지 이 사람들과, 어, 맥주 파티를 벌였는데, 자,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또다시 또 하나의 사진을, 어, 그 뉴데일리가 보도를 했는데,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팔 일, 어, 그때도 아직 국회의원이 되기 전이네요. 이천이십 년에 됐고, 그리고 아직 그, 어, 탄로가 나기 전입니다. 어, 칠월 이십팔 일에도 일본을 방문해서 새우, 해산물, 지금 해산물 이제 못 먹는다. 뭐 이재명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하죠. 이제 부산 가서 멍게도 못 먹고 심지어 김 때문에 김밥도 못 먹는다. 그리고 소금 막 이렇게 공포심을 조장을 하니까는 사재기까지 막 벌어지고, 자, 그 상황에서 윤미향은 이천십팔 년 칠월 일본에 가서 새우를 비롯해서 각종 해산물이 주를 이루는 메뉴를 주문해서 먹은 사진을 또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그런데 그 시점은 일본의 원자력 규제위원회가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출을 검토하겠다고 발표하기 삼 개월 전. 자, 그러니 이 후쿠시마 오염수 그것을 이제 쌓아놓고 있다가 이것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가, 이것을 막 고민하고 있을 때 윤미향은 일본에 가서, 어, 새우, 각종 해산물 이런 걸 마음껏 먹었습니다. 음. 그리고, 어, 윤미향은 출국 전에, 이번에 출국하기 전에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남겼더군요. 제가 봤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는 인류의 건강과 지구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재난이다. 미래 세대까지 그 영향이 이어질 것이다. 방류를 막아야 된다. 자, 지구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재난이 일어났는데 그때는 재난이 아니었고, 재난이 아니어서 그때는 일본에 가서 아사히 맥주를 마시면서 또 그 다음에는 가서 새우, 해산물을 마음껏 먹었고, 지금은 갑자기 그게 일, 지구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재난이 됐다. 미래 세대까지 그 영향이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일본에 가서 뭐 반대 집회를 하겠다. 그 논란이 많은 다른 동료 의원들과 같이 지금 일본에 가서, 어, 이런 행동을 하는 윤미향의 또 다른 민낯이 또 나왔습니다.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